기도하는 제목들이 다 이루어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먼저 축원을 드립니다. 하고 많은 교단 중에 특별히 대한민국에서 우리 예성이라고 하는 교단에서 우리 부흥사의 한 일원으로 교육자로서 승리하신 여러분들에 대해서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무엇 무엇 한다 하더라도 물론 다 말씀을 이래저래 풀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은 주님과 동행하는 남은 여생이 되어지는 예성 우리 교단의 교육자와 또 부흥사의 회원으로서 승리하시기를 먼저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 교단은 1943년 5월 23일 날 매정때겠죠. 교단 폐쇄가 되어졌었지만은 다시 하나님의 역사심으로 다시 태어나게 해주셔서 또 하고 많은 교단 중에서도 아마 매년 산상성회를 하는 교단은 현재입니다. 우리 교단뿐이 없다라고 저는 그렇게 자부와 긍지를 갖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정말로 우리 예성 이 부흥사에는 영적인 종합병원의 역할을 감당해 나가고 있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아까도 우리 노 목사님 말씀하셨지만은 요즘에는 부흥회 하기도 상당히 어렵고 가기도 어렵고 초청하기도 어려운 그런 현세에 있지만은 분명히 기사와 이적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부흥사의 일원으로서 오늘도 영적인 종합병원의 역할을 감당하려고 애쓰고 힘쓰는 여러분들의 그 노고에 하나도 어그러짐이 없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일원으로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다시 한번 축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제가 알기로 우리가 7개 성령을 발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폐쇄되어 있었지만은, 그래서 하고 많은 교단 중에서도 정말로 고수교단이라고 하는 것에 저도 현재는 30여 년 이상을 늦깎이로 이 목회 와서 목회를 해보지만은 작고 아름답고 행복한 교단이 아닌가. 사실 크고자 하는 데에 문제가 많고 크고자 하는 데에 냄새 많이 나는 그런 걸 우리 주위에서 많이 봅니다. 그래서 비록 지금 계속해서 어렵고 힘들고 매월 한 달이 오는 것이 그렇게 빨리 오는 것을 체험하며 간증하는 그런 교육자들도 많이 있지만, 하지만은 여러 대선배님들의 대성의 그런 또 교회에서 많은 걸 지원하고 기도하고 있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그냥 흩들어 보시지 않을 줄로 저는 믿습니다. 이것이 다 합력하여서 서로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이요 기쁨을 돌리는 우리 예성교단의 부흥사회로 자리매김하며 불러주실 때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격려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